자, 지금 여기 척도 오 대 일이라고 있는데 지금 이 부분만 우리가 카피하라고 그랬죠. 그래서 씨오 그리고, 어, 선택을 합니다. 어떻게, 어, 얘를 다 가져오려면 여기서 잡으면 아, 우리가 안 되죠. 그래서 여기서부터 선택해서 얘를, 어, 가운데 얘를 다 포함해. 포함을 해요. 동그란 부분, 선택한 부분, 그리고, 에, 얘를 엔터. 기준점은 그냥 관계없습니다. 이 포인트로 내가 가져가겠다라고 해서 여기를 가져와 봅니다. 자, 척도 오 대 일. 자, 위치가 여기를 우리가 확대할 거니까 아래쪽에다 한번 좀 놔볼까? 네. 자, 카피를 해왔죠? 됐어요? 카피 됐어요? 예. 자, 그러면 이제 뭐 밖에 것만 우리가 삭제할 수 있겠죠? 그쵸? 밖에 것만 삭제할 수 있겠죠? 그래서 뭐예요? 그럼 무슨 기능 써야 돼요? 예, trim, 티알. 바로 반응 좀 해주세요. 그래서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엔터. 경계를 선택했습니다. 나머지는 이제 우리가 잘라주면 되겠죠. 또, 아, 예, 안 잘라지냐? 예. 안 잘라지는 건 뭐 하면 돼요? 예. 안 되네. 요거, 요건 삭제 되겠지. 요거는. 자, 그러면 R 또는, 어, R remove 선택하고 선택, 아, 여기 점이 있네. 자, 그리고 얘도 선택하고 그 다음에, 어, 다 선택됐네. 그래, 엔터해서, 어, 마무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안에 있는 이 선도, 어, 잘라주고 됐죠? 자, 그러면 선은 우리가 요소도 정의해줘야 돼. 이게 해칭한 건 별로 마음에 안 들어. 그래서, 어, 삭제합니다. 다시 해칭 들어가야 되겠죠. 해칭. 그리고 선택을 삼십일 번 선택하고 그 다음에, 어, 픽 포인트를 이용해서, 어, 아까 전에 해칭 어디 했어요? 여기? 예, 여기를 선택합니다. 경계를 잡아주고 엔터. 예, 그리고 오케이. 자, 일이면, 어, 안 맞다. 그랬다. 다시. 그러면 몇 배로 할까? 어, 스케일을 조정합니다. 그래서 영 점 이오 배로 하겠다. 그리고, 어, 픽 포인트 선택을 하고, 자, 그리고 오케이 해서, 어, 우리가, 어, 해칭을 다시 해주는 게 좋아요. 다시 해칭을 다시 해줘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제 치수기입을 넣을 겁니다. 그쵸? 근데 우리가 치수기입을 넣다 보면 지금 왼쪽처럼 하다 보면 지금, 예, 알이 또는 뭐 삼 밀리미터 한번 해볼까? 삼 밀리미터? 삼 밀리미터 이 부분을 이 포인트와 이 포인트를 했더니 아, 확대 안 했지. 확대를 해야겠다. 자, 에스씨 스케일 합니다. 그리고 선택하고 그 다음에 어, 포인트. 자, 이 포인트로 어, 키우겠다. 그래서 몇 배? 다섯 배를 키웁니다. 다섯 배. 됐죠? 다섯 배 키웠죠?
네.
자, 그리고 나서 이제 치수 기입을 했더니 여기서 여기까지가 삼, 오, 십오, 십오가 되는 거죠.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. 그쵸? 자, 그래서 어, dimension style D enter space 합니다. 자, 그리고 기존에 되어 있는 걸 또 새로 만들어. New. New. 자, 그리고 name은 뭐냐? 예. 오분의 일로 줄일 거야. 오분의 일. 예, 그쵸? 오분의 일. 그래서 예, 오분의 일로 아까 오분의 일 입력이 되네요. 오분의 일 또는 영 점 이. 입력이 안 되면 영 점 이 배. 그래서 다섯, 다섯 배를 줄이는 거니까요. 오분의 일 그리고 S 좀 띄워주자. S C A L E 스케일을 줄였다. 그리고 예, 확인 확인. 아, 오분의 일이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예, 영 점 이로 하자. 영 점 이. 그리고 continue 확인을 해주세요. 새로 만드는 거죠. 여러분들 동일한 걸 카피한다고 생각한 거야. 자, 그래서 뭐야? Scale factor 나와요, 안 나와요? 여기 밑에 예, primary unit에서 얘를 몇 배로? 영 점 이 배로. 점 이. 그리고 OK 선택해 주세요. 그리고 예, 얘를 예, set current 현재로 설정. 지금 설정을 해줘야 돼. Close 하면 기존으로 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set current 현재 설정 해주시고 예. 그 다음에 예, close 됐어요? 그리고 이제 치수 기입을 넣으면 어떻게 나와? 삼 밀리미터로 나온다는 얘기예요. 나와요? 안 나와요? 나오죠? 한 번에 되는 거야. 예, 한 번에 되죠. 예. 다른 거고 연관 안 되고 나는 영 점 이 배 스케일로 내가 어, dimension style을 내가 바꿔서 자유자재로 할 수가 있습니다. 예. 또, 또 뭘, 뭘 물어보게. 자, 그리고 어, R. R 부분 알 영 점 오, 알 이. 자, 그래서 R은 여기 radius dimension입니다. 그래서 알 이, 알 영 점 오 그리고 알 이. 포인트를 좀 빼. 그냥 이렇게 가자. 예, 요거를 깨야 돼. 깨갖고 이렇게 늘려야 되거든요. 깰까? 그러면 X. 예, X 분해해서 얘를 선을 좀 늘리고, 자, 그리고 문자, 문자를 위치에다가 갖다 놓으면 돼요. 이렇게 예, 바깥으로. 자, 그리고 어, 각도는요, 직선이 여기 따로 있습니다. 그래서 각도 앵글, 그래서 이 직선 부분과 그리고 요, 요거 해서 삼십 도다 라고 해주시면 돼요. 삼십 도. 자, 그리고 또 뭐가 있냐? 치수가 영 점 육이 있지. 그래서 영 점 육. 어디서부터? 자, 여러, 여러분 여기 봐보세요. 영 점 육을 찍은데 내가 얘와 얘를 찍으면 문자가 마지막 찍은 방향으로 갑니다. 마지막 찍은 방향. 그래서 내가 오른쪽으로 보내면 첫 번째를 왼쪽을 찍고 두 번째 여길 찍어야 오른쪽으로 가는 거야. 영 점 육이라고. 알겠죠? 어, 그래서 이렇게 영 점 육 표기를 하면 되겠습니다. 똑같죠? 똑같죠? 그래서 만약에 dimension을 또 바꾸겠다 그러면 D 들어가서 이제 이전에 아이에스오 이십오를 선택하시면 돼. 그래서 set current로 하고 close를 하시면 이제 다시 내가 치수 기입을 할 때, 예, 몇으로 나와? 얘가 이제 몇으로 나올까? 십오로 나온다는 얘기야. 예, 현재, 현재 이게 알겠죠? 원래 배수로 안 한 거니까 얘만 배수로 하는 거야. 척도 아니면 척도로 축척으로. 알겠죠?